자, 문제 분석합니다. 함수 fx는 다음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네요. 자, fx는 자, 범위에 따라서 수화식이 달라지겠죠? 마이너스 1일 때, 1일 때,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1보다 클 때 이렇게 나눠서 합니다. 자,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는 이 자체가 무한대 제곱되면서 진분수의 무한대 제곱은 다 0을 향해 갑니다. 따라서 0이고요. 자, 1일 때는 1의 무한대 제곱은 1이니까 1 플러스 1분의 1 해서 2분의 1이 됩니다. 마이너스 1일 때는요, 이게 짝수 제곱이니까 자, 이것은 2가 되는데, 근데 이것은 짝인지 홀인지 모르니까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 또는 플러스 1일 수도 있어서 진동하죠. 그런 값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가분수 형태로서 분모의 가장 큰 것으로 분모 분자를 나누면 x의 2n제곱분의 1 플러스 1분의 x의 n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니까 자, 그러면 이것은 다 0을 향해 갑니다. 가분수의 역수는 진분수가 되니까 0을 향해 가서요. 결국 0에 수렴합니다. 자, 그러면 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1을 대입한 y값은 2분의 1, 그리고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값은 없어요. 함수값 존재하지 않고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는 0, 여기 2분의 1이었고요. 그리고 다른 값일 때는 모두 또 0이죠. 쭉 여기는 값이 안 생기고 쭉 이렇게 됩니다. 이게 바로 y는 fx라는 함수의 모양이다. 자, 그럼 기역 보세요. f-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한 y 값은 0이다. 맞는 말입니다. limit x를 마이너스 1로 보낼 때, x를 마이너스 1로 보낼 때에 대한 극한값은 좌우 극한값이 모두 0을 향해 가죠. 존재합니다. 자, 디귿 y는 가우스 fx는 x는 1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물어보죠. 그럼 조사해봐야죠. limit x를 1로 보낼 때에 대한 가우스 fx 값 조사해보고 함수값, 자, 이거 조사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편한 거 먼저 조사하면 1의 함수값 2분의 1이죠. 2분의 1의 가우스 값은 2분의 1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로서 0이 됩니다. 자, 이것은 우극한 좌극한 다 조사해야죠. limit x를 1의 우극으로 보낼 때 fx 조사해 보겠습니다.
1의 좌극으로 보낼 때도 fx를 조사해 볼게요. 자, 1의 우극으로 보낼 때에 대한 y값은 항상 0이죠. 항상 0. 그죠? 그러면 0의 함수값, 자, 0의 이제 가우스값 물어보는 건데요. 그럼 0의 가우스값은 0입니다. 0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는 0이고요. 마찬가지로 1의 좌극한, 자, 이 그래프 1의 좌극한 쭉 오면 항상 0이죠. 이것도 0의 가우스 값은 0이 됩니다. 자, 모두 다 같네요. 자, 그러면 얘는 연속이 맞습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